우리 또 실종됐어.
실종이 취미인가 보지?
이 정도면 얘네들 진짜 장난꾸러기 아니냐? 학교가 이번엔 나무로 됐어.
옛, 옛날 건물.
어, 어, 여기는 어디지? 학교가 거의 다 부셔지는 폐교에 온 거 아닐까, 얘네? 아, 우리 탈출한 게 아니었어.
아, 탈출했는데 옛날 학교로 들어와 버렸네.
헐.
비상구를 다시 찾아보자.
뭐 이런 멍청한 애들이 다 있어.
귀신한테 홀린 걸 수도 있지.
소화기 녹슬었다.
발소리 내지 마라. 너무 가까이 다가가지 마라. 에에. 어, 어, 아, 어, 얘 머리 떨어졌어.
왜, 왜?
얘 머리 떨어졌어.
아, 뭐야.
뭐 하세요?
<laughs>
그 바로 왼쪽 조심해.
머리 떨어지면 뭐해?
어디 떨어졌네?
뭐지?
계속 보고 있을게.
여기도 있네.
걔도 봐야 돼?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보지 말아볼까?
그래? 얼굴이 움직이나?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움직이잖아.
어, 움직인다.
어, 뭐야? 보고 있는데 왜 계속 움직여? 뭐야? 보고 있는데 왜 계속 움직여? 얘 대가리 떨어져서
나한테 오는데?
어, 뭐야?
얘 대가리 어!
오!
뭐야?
뭐야, 이런 게 어딨어?
왜 앙탈 부려?
<laughs> 앙탈이래.
어, 얘 계속 움직이네.
아, 얘는 보든 안 보든 상관이 없나 봐. 아, 우. 세이프 존으로 가볼래?
오,
구상 찾아야겠다.
앉아.
일어나. 앉아.
기다려. <laughs> 우리가 구해줄게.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에베베베베베베.
나 죽겠다.
에베베베베베베베.
아, 우리 구상 없어도 되지?
아, 맞아.
바보같이. <laughs> 구상
바보들.
아, 아, 맞다.
찾으러 들어가.
모두한테 적용된다 했지.
<laughs>
아, 그러네.
아, 어쩐지 그 곰팡이 앞에 갔더니 갑자기 구조할 수 있다는 거야. 바보들. <laughs>
그것도 모르고 기어왔네.
그니까.
그니까. <laughs> 겁나 웃기다. 얘 어디 갔냐?
여기.
어.
일로 오셔.
보고 있어봐.
일로 오쇼. 냉크모쇼.
보고 있어.
어, 어, 그쪽으로 간다. 야, 안쪽 방 쪽으로 간다. 어, 어, 가까이 오면은.
아, 야, 이- 얘 니가 뛰니까, 뛰니까 뛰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 전에도 뛰었어, 얘.
어, 왜 이렇게 뛰어? 그거 하고 있어봐. 촛불, 촛불 켜고 있을게.
근데 나, 어이씨.
어, 됐어, 됐어.
<laughs>
아, 간다, 간다. 그쪽으로 간다.
어, 그쪽으로 간다. 그쪽으로 간다, 야.
괜찮아? 거기 피할 수 있어?
아니, 불 켰는데 못 도망가겠는데? 아, 망했다. 응?
아, 이거 소화전 끌 수 있어, 이거?
몰라?
어, 가까이 가니까 상호작용 뜨는데?
해봐.
누르지 마. 울리는 거 아니야?
해봐?
아, 아니.
내가
안 돼.
어, 밖에 저거 뭐야?
누를 테
뭐, 뭐 있어?
어, 사무라이 온다. 누를게.
정원이 있어.
뭐이?
어, 여기도 촛불. 와!
어, 뭐야? 사무라이잖아.
어?
아이고.
뭐야?
뭐야? 왜 다 돌아왔어?
난 돌아왔는데?
나는 원래 여기 왔었어.
난 뛰어왔어.
어? 너는 왜 여기 있어?
치즈가 앞에, 내 앞에서 죽어가지고 내가 여기까지 뛰어왔거든? 근데 앞에 보니까 너가 여기 있었어.
아, 그래?
응.
아까 그 소화전 눌- 눌러볼까?
어, 뭐야, 왜 울려?
어, 내가 했어.
아, 저기 울려서 울리는 거구나. 아, 어그로, 어그로용인가 보네.
어그로요. 아,
근데 저쪽 가야 되는데. <laughs>
어, 저 멀리 있다.
아, 그러네. 저 건너편에 있네.
저기 정원에 촛불 켜는 곳 있거든? 그거 누르자마자 저 사무라이가 그 촛불에서 튀어나왔어.
아, 저거 지키고 있는 거야?
그런 거 같아. 키자마자 그 나올 수도 있다.
뭘 켜?
초.
나 소화기 들고 있어. 안 나오냐? 다가가자마자 나왔는데.
문이 없었나 보다.
정말.
근데 가야 되나?
응?
지나가는 행인처럼 가네. <laughs> 뭘 봐요?
그 안 보고 있어. 얘네 가는 건가? 어, 뭔 소리야? 어? 이게 뭔 소리야?
목탁.
어? 뭐 불렀어.
어, 뭐야?
얘들아, 빨리 와.
세이브 좀, 세이브 좀, 세이브 좀.
어, 저기 사무라이 온다. 사무라이, 사무라이. 아, 옆에 사무라이도 왔어.
아니 왜? 우리 촛불 다 켰어?
다시 온다, 쟤.
누구?
어, 사무라이인가? 사무라이다.
사무라이다.
야, 야, 뛰면 어떡해.
쫓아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그니까 뛰어온다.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데, 우리?
<laughs>
그니까. 어때?
근데 왜 앉았다 일어났다 해?
우리 흉내 내는 거잖아.
왜 티배깅을 해?
뭔 소리야?
어, 어, 뛰어간다. 너희한테 뛰어갔어.
숨어, 숨어!
나 못 숨는데? 나 망했다.
아이씨, 목 없는, 못 걷겠니, 왔네. 사무라이도 열로 온다.
걔
하하, 이미 죽었다, 이 자식아.
여기도 뭐 있는데? 어! 아, 인체 모형 있어.
아씨,
아이씨.
어디? 응. 앙?
또 이상한 소리 낸다.
없어?
어.
응?
뭐 없다. 문 닫고 갈까?
아.
<laughs> 아, 정면에서 그, 그, 귀여운다.
<laughs> 어어, 못 걷긴 해.
아이,
여기 캐비넷 세 개 숨을래? <laughs>
근데 쟤도 캐비넷 부수면 어떡해?
바로 앞에서만 안 숨으면 되지.
안 먹어.
같이 누르면은 빨라지는구나.
응.
오씨, 왔어. 뒤에, 뒤에, 너네 뒤에.
어머.
아, 왜 나한, 나한테 와!
소화기 뿌렸어.
죽었어?
아니, 소화기 뿌렸.
아니,
그 도망가, 도망가. 거기 못 나가?
아니, 어두워서 안 보였어.
도망가, 도망가, 너.
여기 어떻게 열어?
또 뿌려, 또 뿌려.
뒤에.
못, 못 나가. 반대쪽으로 나가야 돼.
어, 쟤 갔어. 학교 중 땡, 땡, 땡 하니까. 어, 뭐야. 아, 너희 여기 있었구나.
숨어.
문 잠겼어, 이거.
얘들아.
<laughs>
나 이제 소화기 없어. 얘들아, 나 소화기 없어. 아! 어, 휴지 먹었는데? 어, 야, 거미 왔다. 아, 검. 아!
쓰러지고.
어, 어, 얘 세라복 입고 있었네.
어, 쟤 세라복 입고 있어. 그 문 닫고 와줄래?
<laughs> 너네 그러고도 친구냐? 잡으라 하나씩, 어?
아까 말했잖아.
고마워.
나는 왜 안 껴주는데?
고마워.
아까 말했잖아. 두 명, 두 명은 숨고 한 명은 죽는 수밖에 없다고.
어, 얘 다시 왔다. 어, 얘 코가 없네. 아이고.
아, 문 닫고 빨리 들어와.
문 닫았어.
받았어?
아니, 너 들어오라고 살려줄 테니까.
아, 문 닫고 나간 거야?
살려.
어, 얘 문 닫고 나가.
사무라이 소리 나.
알았으니까.
들어와. 뒷문은 못 나가면 정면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나가라는 거야?
난타 소리 아니야? 여기 난타부 있나 봐.
아, 문 열었다. 아, 다 됐다.
네.
아, 죽는다.
<laughs>
우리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할까? 온다, 온다.
네가 죽어.
<laughs>
<laughs>
뭐 한 거야?
귀신 앞에 귀신 있어.
아, 그랬어?
어, 그러네.
티티티티티.
어, 엄마. 야! 아, 아, 발바닥 지났어. 아, 나 발바닥 지났어.
아, 너무 웃겨.
아, 아이고, 망했다.
아, 네 사물함 주, 부순다. 네 사물함 부순다. 어! 어! 야, 정신력 왜 이렇게 빨리 떨어져?
그 귀신 만났어.
지금 귀신 때문에 그래.
지나갔는데 방금 귀신?
<laughs> 아니야, 여기 앞에 있어. 교실 앞에 있어. 간다, 간다, 간다. 다시 오는데, 얘?
이쪽으로 가자. 우리 있는 쪽으로 와.
아니, 나한테 어그로 끌려도 교실 앞에 있어.
음.
테케테케가 뭐야?
그 귀신 이름인가. 어, 잘못 왔나 보다.
어, 괴물 또 다시 너 있는 쪽으로 간다.
안 돼!
캐비넷에 숨어.
캐비닛이 없어.
에?
아유, 망했네.
아.
아, 정신력 없으면 기침하는구나.
기다려. 후레쉬, 후레쉬 비춰줘. 후레쉬.
어, 어, 야, 야, 사무라이 왔다.
귀신 다 온다. 망했다.
아, 망했다.
좆됐다. 아, 오지 마, 개새끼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앞, 앞에, 앞에 사무라이 있는데?
뛰어가.
아니야. 소리만 들리지. 그렇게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사무라이 내 앞에 있어. 사무라이 내 앞에 있어.
야, 나 사물함 없어, 사물함? 뭐야, 얘?
귀신도 근처에 있어. 귀신도 근처에 있어.
잡혔다.
<laughs>
에,
와, 여기 다 있네.
다 쓰러졌네.
에.
테케테케가 하반신 없는 여자 귀신이래.
아, 씨! 아!
뭐 했어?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사무라이 나왔어.
사무라이 나.
아, 처음에 한 번 게임 앞에서 튀어나오는구나. 나 어디 보이는 줄 알고 봤는데.
뭐가?
그게 일본 괴담이었어? 그 애들이 한 번씩 그 책상 다다다다다 하고 장난치는 거 그거. 헐, 너무 잔인해.
다다다다다.
음.
그럼 테케테케가 정확히 무슨 뜻이야?
그 이렇게 다다다다다닥 약간 오늘 그런 소리 아니야? 일본 소리?
아, 그걸 테케테케 이렇게 걸어온다 해서 테케테케 귀신이라는 건가?
정확히 모르지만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내 휴지 던지면 어떻게 되지?
던져봐?
애들 잠깐 스턴 걸릴걸? 뭐 데리고 온다.
에헤헤, 같이 죽자.
아, 죽는다.
<laughs>
어? 아, 나 부적 썼다.
어, 야, 나 꼬라보는데?
오.
뭘 봐? 와!
<laughs>
어이, 참.
아!
네가 뭘 봐 해가지고 죽인 거야?
부적, 부적 가질 사람.
그죠? 화면은 자꾸 딴 데 가서 싫어. 왜 잠겨있?
나도 싫어.
어, 사무라이다.
뭐야, 뭐야.
야, 여긴 사무라이 오는데? 야, 여기 사무라이 네 개 있어. 다 숨었어? <laughs> 자, 복불복이다.
누군가
저는 아까 맛봤잖아요.
어디로 가야 돼?
어, 사무라이다. 야, 야, 뒤에, 뒤에, 뒤에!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laughs>
실수로 두 번 눌렀어.
<laughs>
아, 뭘 꼬다발!
하하.
사무라이 있어?
잠깐만. 아이고.
엉덩이 나.
<laughs>
어, 사무라이 왔다. 진, 지나가는데.
모형 갔어?
아니, 간척하고 있어.
아니, 모형 앞에 있어. 엉덩이 보여주고 있어, 지금.
아, 나도 보, 내가 보고 있으면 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
어, 걔네 근데 너가 보고 있으면 살려줄 수 있지 않나?
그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난 그러고 있, 보고 있으면 살려주러 갈게.
응. 어? 보고 있어라.
또 오는데 사무라이?
사무라이 온다고?
어디지?
뒤에.
우리 뒤쪽 아니야?
왔다, 왔다.
내가 보고 있을게. 빨리 들어가.
가는데?
<laughs> 사무라이 지나갔어?
어,
나와도 돼?
어.
응?
어, 뭐야, 깜짝아.
<laughs> 땅, 땅, 땅.
딴 데로 가봐야 되나? 저기 막다른 길이었지, 앞에 가도. 사무라이 온다.
어, 씨, 언제 여기까지 왔어?
와메. 어, 던져봐. <laughs> 아파해.
<laughs> 근데
어, 운다, 울어. 운다, 울어.
야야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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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
사무라이랑 다 와.
어, 쟤 뭐야? 쟤 뭐야?
그, 그거야. 등에 그거, 나무.
여기 가봤자 저기 우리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laughs> 어어어, 얘들아. 얘들아, 나 무서워.
그래 보여.
응.
살려줘.
어?
아우, 여기 문 부순다.
아, 정말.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여기 왔다. 눈 보인다.
볼 거다 봐.
아, 여기 양호실이구나. 와, 여기 양호실에 약이랑 우상 짱. 어?
나도 거기 갈래.
뭐
탔다.
김밥.
소화기 또 있네, 여기.
뭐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이게? 어, 선생님.
뭐야,
이은 체육 선생님인가 봐. 농구하다가 돌아가신 것 같아.
뭐야, 공밖에 없잖아.
아니야, 체육 선생님 계셔.
진짜? 공 짱 많네.
뭔 소리야? 책상 치워야 된다.
<laughs>
<laughs> 아!
진짜 맞은 것처럼 행동하네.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여기 사무라이 열어봐. 오른쪽, 오른쪽. 오!
어, 왜, 왜, 왜?
뭐?
어, 없어.
없어?
여기 길이 있다.
일단 먼저 가.
일로 와. 야, 야, 저 그 괴물 온다.
어, 키다, 키, 키 있다.
아, 예. 야, 저기 인체 모형 온다. 인체 모형.
어, 어, 어?
이 스물,
나 왜 잡혔지? 엥? 아, 한 마리 더 있었구나. 어, 야, 얘 왔다. 지게꾼 왔다.
어!
어, 야, 뒤에.
아이고, 아이고. 걸렸다.
뒤에, 뒤에 지게꾼, 뒤에 지게꾼.
숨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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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나 부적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 부적 썼어?
아니, 부적이 자동으로 써졌어. 나 있는 쪽으로 얼른 와.
여기 근데 좀,
금방 오는 것 같아, 여기. 정원 가로질러서.
야! <laughs> 복수하네.
<laughs> 뭘 봐? 뭘 봐? 야, 이거 던지는 법도 몰라? 던져봐.
던졌어.
던진 거야? 그냥 버린 거 아니야?
던졌어.
이거 던진 거야?
응, 너도 나한테 던져봐. 이거 안 돼. 봐봐.
그러네.
이거랑 공이랑 좀 달라.
고마워.
<laughs> 아, 이거 피그소리. 음. 아, 머리 맞추면 아니거든? 머리 맞추면 무효거든?
그럼 또 맞출 수 있겠네?
어, 야, 귀신 있어?
뭐야, 쟤. 껴달래. 야, 쟤 맞춰보자.
어딨어? 보이, 안 보인다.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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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맞춰봐, 맞춰봐.
아, 깜짝이야. 아, 깨졌어.
<laughs> 유리 깼어.
선생님, 얘가 유리 깼어요. 선생님, 얘가 유리 깼어요.
<laughs> 뭐지? 아, 공 어디 갔어?
야, 공 어딨어.
<laughs>
아, 우리 엄마가 사줬단 말이야.
야, 빨리 오라고.
왜?
앞에 귀신 있는데 어떻게 가?
재밌게 놀고 있는데 왜 그래?
뛰어와. 뛰어오라고.
어, 지나간다.
<laughs>
<laughs> 어, 괴롭혔다고 쫓아와.
저런.
야, 쟤 눈에, 야, 인체 모형 눈에.
괴롭히니까 쫓아오지. 야, 한두 번 일 데리고 오는 게 아니네.
아, 내 농구공 어디 갔지?
인체 모형 더 있어.
아, 그래? 나는 도플갱어가 앞에 있어.
어, 뭐야? 아.
나 본다, 나 본다, 나 본다. 닫아버려야지. 아!
잡혔어?
아니, 문 부순다. 여기서, 여기가, 아니, 여기, 아, 아니다, 여기다.
나 보여?
울어라, 울어.
누가 나랑 가까운데?
아, 아, 잘못 썼다. 아, 스태미너 약 또 썼네.
울어라, 울어.
예.
왔어, 왔어, 왔어.
울어라, 울어.
<laughs> 얘
오르다니? 아, 너 공 던졌구나?
공 던지면서 계속 괴롭히고 있어, 쟤.
안 올 거야?
뭘, 뭘 봐, 뭘 봐.
비위도 왔네?
안녕?
다 논 거야?
얘, 이거 천장 부수고 나왔어, 얘.
야, 이,
<laughs> 야, 근데 나도 머리 맞았다.
어, 뭐야, 사무라이 왔어.
어, 나 소화기 잘 뿌렸지.
잘했어. 음,
어, 움직인다.
자동차. 아, 그거 있어. 카메라 있어.
아, 미친. 부적 또 써졌어.
누웠어? 아,
부적 안 좋다.
울어.
나 빨리 이거 바리케이트나 파괴해줘.
뭘 봐, 뭘 봐.
<laughs>
물려.
아, 나도 맞았어.
개웃겨.
됐다, 됐다. 우리 빨리 탈출해야 돼.
아, 젠장 농구공 못 주웠어.
뭐야, 없어졌는데?
어? 사라졌어.
뭐야? 농구공 저기 있다. 정면.
어, 나 죽었다.
엥? 왜?
야, 이상한 귀신 있어. 이상한 귀신 있어. 여자 귀신, 여자 귀신. 니네 쪽으로 가고 있어.
나 숨었어, 일단. 뒤로 들어와.
뭐야?
되나?
아저씨 목소리 나는데?
아, 어쩐지 나도 내 뒤에서 누가 아저씨 목소리 들었는데.
어, 제한 시간 저거 어떡하냐?
아, 어딨어?
저, 아이고, 아이고.
어, 나 죽었다.
들어있는 게 소용이 없네.
다 죽었어?
아니, 아니.
다 죽었어.
어.
나만, 어, 나만 죽은 거 아니야?
아니야, 다 죽었어. 나도 죽었어.
곰팡이도 쓰러졌다고 써있어.
응. 들어가는 게 의미가 없네.
어, 아, 여기 있구나. 뒤, 뒤, 뒤.
어, 뭐야.
뒤?
뭐 있는데?
지금.
귀신 있지? 바로 앞에 소리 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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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불안하자마자 죽었는데? 얘 식칼 들고 다녀.
어.
그쪽으로 안다. 그쪽, 아니다. 여기 깔짝깔짝 대고 있는데.
큰 여성이 이 멜빵 치마를 입는다고? 아, 정신력, 정신력이 없어서. 너 괜찮아, 정신력?
어, 나 찾았다.
아이고, 다 죽었네.
다 죽었다.
아, 까비.
까비. 왜 이렇게 두근두근거리냐.
아, 깜짝이야, 미친놈.
아씨, 깜짝이야, 씨.
이 비상구 위치야? 거기.
비상구 앞에 있어.
거기 표시해놔야 되나?
바닥에 저거 떨궈놔야겠다.
어, 여기 안에 모형 있다. 여기 촛불 있다.
알았어. 테케테케 와. 테케테케 왔다. 테케테케 왔다.
일로 와. 곰팡이는 뭐해?
나 돌아다니고 있어.
겁이 없구만.
또 두근거리지?
어, 여기 안에 촛불 또 있다.
뭐가 뛰어오는데? 아, 아니구나. 안에서 오는 거였구나. 깜짝이야.
이제 우리 세 개째 켰네.
뭔 소리야?
어, 켰어?
사무라이 뛰어가는데, 걸로?
어디로 가?
몰라. 갑자기 다급하게 뛰어갔어.
크루크루인가? 개, 개 멋있군가.
<laughs>
테케테케?
테케테케.
쿠루쿠루는 또 뭐야?
천천히 와봐, 쿠루쿠.
아,
<laughs>
여기 그 저게 이름 뭐였지?
아,
카케카케오와 테케테케.
테케테케. 가둬가는 돈이고. 이름 계속 바뀌니. <laughs>
왜 기어 앉아있는 애 누구야?
나.
왜 앉아있어? 다리 쥐 안 나? 쫓기고 있어요. 쫓기고 있어요.
너는 어딨냐?
나 기어다니고 있어.
아, 내 농구공 이쪽으로 굴러갔는데. 내 농구공 그 마네킹이 가져갔나?
몇 번 쓰다 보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근데 굴러가는 거 봤는데.
창문 깨고 갔잖아. 소화기 잘 쓰네.
아, 다 썼어.
걔 은근 걸음 빨라.
뭐 빌어?
비나이다, 비나이다.
열쇠.
열쇠다.
열쇠다!
오!
와!
나이스.
내 간절함이 들어졌다.
있을란가?
어, 와.
어, 있다, 있다. 아, 여기 또 바뀌었네. 뭐지? 방송을, 아, 방송실이다, 방송실.
나침반 또 줬네.
뭔 소리야? 출구 어디야? 이거 마지막 아니야?
맞아, 마지막이야.
아, 그래? 그러면 우리 나 둘, 두 명은 여기 가 있을까?
어, 그 출구 쪽으로 애- 너희 이동하고 있어.
여기.
오, 어, 엄청 뿌려놨네.
한번 켜볼래?
좋아. 그럼 이제 달린다.
그래요. 문 열어놓을까?
어, 문 안 열리는데? 어, 아, 아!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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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에?
여기서 나오네.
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거기서 나와?
아, 이 입구에서 나온다.
아, 야, 이거 바리게이트 치워야 돼.
입구에서 나와, 얘가.
이럴 수가 이것도 모르고.
잣됐다. 빨리, 빨리 가야 돼.
나 소화기 있거든? 구해봐.
어, 어, 나 살렸구나.
문 두근거린다.
어?
지금 어차피 우리 그냥 뛰어, 뛰어.
바리게이트 치워야 돼. 나 왜 이렇게 느려?
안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어디야? 여기 아니지?
어, 잘못 온 거 같은데? 어, 이거, 아, 왔다, 왔다, 왔다.
한번 튀. 여긴가? 아닌데? 응.
아까 바닥에 깔아놨는데. 얘 보면서 가, 보면서 뒤로 가야 된다. 아, 여기.
아, 여, 여긴가?
나침반 보면서 가.
빨리 와! 빨리 와!
나 걸음이 느려.
잡혔어?
빨리 와. 바리게이트 치웠어?
아니, 아직.
치우고 있어, 치우고 있어, 치우고 있어.
나 왜 이렇게 느려?
응.
렉이 심해.
아, 나 근처에 있나 본데? 아, 너네가 있구나, 근처에.
어.
아, 진짜 뭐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마지막 떴어.
바리게이트 하나 더 있다고?
어, 깨는 중, 깨는 중. 그냥 되면 빨리, 빨리 달 수 있는 사람 들어가, 그냥.
어, 다, 다 탈출했어. 와.
와. 갬동이야.
갬동이야. 또 여름이었다네.
<laughs> 아, 아, 또 개꿈?
어, 지게꾼이다.
책 읽고 있어.
역시 독서의 계절.
<laughs>
<laughs>
웃기네.
진짜.
배경이 바뀌었어.
그니까.